안녕하세요, 쩐화위복입니다. 오늘은 제품 일 페이지 상단으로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상단으로 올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기업의 존재 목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 인 창업, 중소기업들, 그리고 대기업들 다 똑같아요. 기업의 존재 목적은 이윤 창출이에요. 여러분들이 돈 벌려고 온라인 판매 시작하는 것처럼 네이버도 똑같이 돈 벌려고 스마트스토어라는 플랫폼을 만든 겁니다. 판매가 이루어지면 네이버는 판매금의 오 퍼센트 수수료를 받아가죠. 이 말은 무엇일까요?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을 상단으로 올린다는 말이에요. 왜? 네이버도 기업인지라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과연 판매가 안 되는 제품을 위로 올릴까요? 에스이오 가이드에 맞추고 상품명을 카테고리에 맞춰서 최적화시킨다고 네이버가 과연 상위로 올려줄까요? 잠깐 말씀드리면 에스이오 가이드와 상품명 이런 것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다 네이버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야 더 보기 쉽고 정확한 정보를 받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네이버를 또 찾기 때문이에요. 결국 네이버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가 제시한 가이드에 맞춰 등록하면 소정의 점수를 부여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상위로 올라가진 못한다는 거죠. 상위로 올라가려면 네이버에게 돈을 많이 갖다 주면 돼요. 그러니까 좋은 제품을 가져와서 많이 팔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팔지 생각하실 거예요. 말씀드리면 구매 전환율입니다. 유입량은 같고 구매 전환율이 십 퍼센트 나오는 제품이 있고 구매 전환율이 십일 퍼센트 나오는 제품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과연 네이버는 어떤 제품을 더 상위로 올려줄까요? 네, 맞아요. 십일 퍼센트 전환율이 나오는 제품을 상위로 올려주겠죠. 왜? 이 셀러가 네이버에게 돈을 더 많이 갖다 주니까. 이래서 구매 전환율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전환율 일 퍼센트 차이, 별 차이 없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 등과 이 등 차이가 될 수 있고 일 등과 십 등 차이도 될 수 있어요. 그만큼 상위 셀러들의 경쟁은 한 끗으로 매출이 갈립니다. 적당히 만들어서 적당히 팔지? 이런 마인드가 순위를 가르고 승자와 패자가 생기는 이유예요. 왜? 사람들은 구매를 할 때 스스로 열심히 생각해서 판단하고 싶지 않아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인간의 본질을 이용해야 합니다. 군중심리라고 하죠. 대세를 따르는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판매 건수가 많은 제품은 구매해도 실패하지 않겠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깔고 제품을 살펴보죠. 시작부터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일 등과 이 등의 매출 차이가 정말 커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전환율 차이는 고작 일 퍼센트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상위로 올라가려면 판매를 많이 해야겠죠? 어떻게 판매를 많이 하냐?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세요? 미국의 저명한 한 연구 논문에 따르면 어떤 정보에도 좌우되지 않고 오직 스스로 머리로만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물건을 산 사람들은 전체의 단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우리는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을 공략할 거예요. 혹시 송중기 씨 나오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저는 이 장면을 본 순간 바로 공감했는데요. 대사가 뭐였냐면 쇼핑은 필요한 걸 사는 게 아니라 갖고 싶은 걸 사는 거야 라고 형이 말해주죠. 정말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설득력 높은 상세 페이지로 갖고 싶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갖고 싶게 만드는 구매 심리를 자극하는 방법들이 정말 존재해요. 이 방법을 사용하여 우리는 일 페이지 상단, 일 페이지 상단 중에서도 최상단으로 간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다른 강사님들이 말씀하신 것과는 조금 달라요. 그냥 이렇게 해라, 이런 멘트를 써라, 이런 영상을 써라, 이런 후킹을 써라, 이런 게 아니에요. 본질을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 제품에 대입시킬 수 있어요. 왜 그런 멘트를 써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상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소비자를 설득하는 흑마법 한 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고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쩐화위복이었습니다.